오늘도 부처님의 지혜로 하루를 고요하게 시작해 봅니다. 부처님 말씀을 들으며 마음을 살피고 생각을 가다듬고 잠시 멈추어 나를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마음이 바르면 모든 것이 바르게 된다. 우리는 많은 외부 조건에 흔들리지만 사실 가장 큰 영향력은 내 안의 마음입니다. 바른 마음이 곧 바른 삶을 이끕니다. 지금 나의 마음은 어떤가요? 탐욕은 만족함이 없고 마치 불이 타오르듯 끝이 없다. 가질수록 더 바라는 마음은 결국 고통을 낳습니다. 오늘은 내려놓는 연습을 해봅니다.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하며 충분함을 느껴봅니다. 숨을 깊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며 욕심을 내려놓습니다. 분노를 사랑으로 이기라. 증오는 증오로 사라지지 않는다. 마음의 분노가 올라올 때 즉시 반응하기보다 잠시 멈추어 바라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말보다는 침묵이, 화보다는 연민이 더 큰 힘을 가집니다. 말은 상처가 되기도 하고 치유가 되기도 한다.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망칠 수도 살릴 수도 있습니다. 오늘 따뜻한 말을 선택하세요. 말의 씨앗이 마음의 열매를 맺습니다. 지혜로운 말을 하겠습니다. 마음속으로 되뇌어 봅니다. 삶은 고통이다. 그러나 그 고통에는 원인이 있고 그 원인을 없앨 수 있다. 삶의 괴로움을 피하려 하지 말고 그 원인을 바라볼 수 있는 용기를 가집니다. 집착, 탐욕, 분노, 그 모든 것을 내려놓을 때 고요한 평화가 찾아옵니다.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두고 아직 오지 않은 것은 걱정하지 말라. 지금 이 순간에 머물라. 과거는 지나갔고 미래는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진짜 가질 수 있는 것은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 이 순간을 살아가는 것이 수행입니다.
지금 여기에 집중하세요. 나의 호흡, 나의 존재, 이 고요한 순간. 이제 잠시 눈을 감고 부처님 말씀을 되새깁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분노를 사랑으로 이기라. 지금 이 순간에 머물라. 호흡을 따라가며 마음을 가볍게 비웁니다. 내 안의 고요를 느껴봅니다. 부처님의 지혜가 여러분의 하루에 평화를 가져다 주길 바랍니다. 고요하고 따뜻한 하루 되세요.